Hello, 데이브와 함께하는 뮤직비디오 commentary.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 변함없이 아이돌 팔로워 MPD 함께합니다. 하이파이브! 인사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 뭐 할지 힌트 해드릴게요. 오케이? You ready? 1, 2, 3. 내 거 하자. 내가 널 사랑해. 여러분도 눈치채셨죠? 드디어 인피니트 컴백했습니다. 예! 인피니트는 2010년 데뷔했는데요. 저도 한국 온 지 4년 넘었는데요. 저랑 비슷하네요. 그쵸? 작년에 홍콩, 일본, 태국, 싱가포르에서 월드 투어 콘서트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China, America, Mexico, England, France, Germany. 와, 진짜 많이 할 거예요. 16국가에서 월드 투어 하는 거예요. 완전 스타예요. 월드 스타. 인피니트 무대 보면서 춤이 너무 멋있잖아요. 그쵸, MPD? 특히 전갈춤. 전갈춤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1, 2, 3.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방금 우리 한 춤 어떻게 그렇게 멋있게 하지? 근데 무엇보다 인피니트 하면 칼군무 춤 때문에 제일 유명하잖아요. 근데 칼군무 춤 처음 들었을 때 아예 다른 춤인 줄 알았어요. 완전 위험한 칼로 그냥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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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이렇게 춤 줄 알았는데요. 그거 아니더라고요. 칼군무 춤 뭐냐면 다 같이 완벽하게 다 똑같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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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그거처럼 내 거 하자 이렇게 완벽하게 하는 것처럼 춤이에요. 멋있어요. 인피니트 그거 완전 프로페셔널이에요. 아무튼 인피니트가 정규 2집을 듣고 컴백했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 Congratulations, Infinite. 예! 이번 인피니트 타이틀곡은 Last Romeo. 이 노래 들으면서 이거 딱 인피니트 스타일 노래예요. Very cool, very 멋있어요. 이번 감독님, 론 펜스 감독님인데요. 이번에 못 왔어요. 좀 슬픈데요. 아쉬운데요. 괜찮아요. 너무 바빠서 다른 뮤직비디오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바쁜 거 원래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저랑 MPD랑 같이 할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우리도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오빠 믿지? 데이브 믿지? 우리 믿지? 그쵸? 그럼 이번에 데이브와 MPD 함께하는 commentary 하겠습니다. Infinite Last Romeo Start! Go go sing!
이번에 룸펜슨 감독님 되게 유명한 감독님이거든요. 서태지도 했고 조용필, 다가 JKP 되게 유명한 감독님이라서 완전 기대합니다. 오, 시작 시작! 인피니트 들어왔어. 어? 남자, 여자. 이번 거 스토리 좀 로맨스 스토리예요. 그 로미오와 줄리엣 이런 거예요. 우현 씨 로미오고요. 여자 주인공 찾은 거예요. 로미오처럼. 멋있다. 완전 드라마처럼. 어? 그거 리본 묶는 거 무슨 뜻일까요? 뜻 있겠죠. 계속 보면. Last Romeo 시작. Infinite. Yeah, oh yeah. 그 여러분 옷 세트 보면 중세 시대 컨셉이잖아요. 완전 옛날 컨셉이에요. 로미오 줄리엣처럼 그런 컨셉 잡는 거예요 이번에. 도서관 들어왔네요. 뭐 잡는 것 같은데요. 스탑! 그거 여러분 그 화살표 봤죠? 그거랑 그 묶은 거 그거 둘이 로미오 줄리엣 있는 추억이에요. 둘이 소중한 추억들이에요. 그거 남은 거예요. 진짜 저 완전 공감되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자물쇠 남산에서 옛날 여자친구랑 걸었는데요. 공감됐네요. 갑자기 우울해졌어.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도서관 들어가는 거 봤죠? 그거 지금 그 줄리엣 그 미로처럼 찾은 거예요. 어디 있을까요? 그 책장 보면 그 원래 도서관 좀 복잡한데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내 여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런 컨셉으로. 그쵸? 여러분 다시 보겠습니다. 또! 여러분 엘 보이죠? 이 뮤직비디오 두 번 찍었대요. 원래 주인공 엘이었는데요. 바꿨어요. 우현 씨로. 근데 괜찮아요. 엘 안 슬프겠지. 어차피 드라마 촬영했으니까요. 오, 춤추는 거 봐요. 한국무, 이거 제가 말했던 한국무 춤이에요. 완전 완벽해. 다 딱 맞아서. 어? 아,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냥 돌아가면 되는데. 그쵸? <laughs> 왜 또 안 돌아가는 거예요? 바보 아니에요? 아, 야, 야, 아! 아, 왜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거예요? 아, 그냥 돌아가면 돼.
아무튼 그거 뭐 살리는 거예요, 분위기. 그쵸? 화났어. 그 선종군 그 감독님한테 들었는데요. NG 없어도 계속 계속 욕심 많아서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계속 계속 한 거예요. 안 틀려도. 그치. 생각이 많을 때 레몬 사탕이지. 아, 근데 분위기 보시면 그 되게 어두운 분위기인데요. 그 감독님이 걔네들 완전 유머러스라서 되게 분위기 좋았어, 찍으면서. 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아, 여자친구로 줄리엣 뭐 찾으니까 많이 슬픈가 봐요. 많이 화난가 봐. 그래서 다 이렇게 그냥 되는 거예요. 스탑입니다. 스탑. 예, 그 감독님한테 들었는데요. 그 이 부분 제일 힘이 준, 되게 힘들게 그 만든 장면이에요. 이거 제일 중요해요, 이 뮤직비디오 중에. 왜냐면 이 사람 계속 줄리엣 찾으면서 안 되는 거야. 못 찾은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슬프면서 그만큼 마음 아프면서 폭발되는 거야. 책 폭발. 아까 도서관 들어갔잖아요. 그거 도서관이라서 책들 다 훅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 보면 이거 CG인가요? 아니면 이거 진짜 사람들 책 뒤져서 던지는 거예요. 저 진짜 궁금해요, 이거. 되게 잘 찍었어요, 완전. 아무튼 이거 계속 봅시다. 아, 멋있다. 다 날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만들었지, 이거? 어우, 마음 무거워요. 오, 엘, 멋있다. 잘생겼어. 오. 지금 어디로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와이어 액션이에요, 와이어 액션. 연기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디로 떨어지고 있을까요? 죽은 거 아니에요? 어? 끝났어요. 아, 슬프다. 드디어 줄리엣 뭐 찾은 거구나. 하, 완전 슬퍼요.
네, 잘 봤습니다. 마지막에 남우현 씨가 아래로 아래로 떨어졌어요. 어디로 떨어졌을까요? 안 알려줌. 감독님한테 물어봤는데요. 저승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Bye bye from the world. Oh no. Oh my God. 그럼 죽는 거 아니에요? 죽었어요? 굉장히 슬픈 이야기네요. 저 진짜 로미오와 줄리엣 같아요. <laughs> 근데 원래 둘 다 죽는 거예요. 로미오와 줄리엣. 근데 이번에 로미오만 죽었잖아요. <sighs> 완전 슬프다. 흑흑. Sorry, Infinite. 하지만 너무 멋있게 죽었잖아요. 아! 완전 nice die, goodbye, good death. Thank you, Infinite. Very cool death. Very cool, 그쵸? 근데 MPD는 어땠어요? 즐거웠어요? 다행이에요. 여러분, 저 오늘 걱정 많이 했거든요. 감독님도 없었고 혼자서 commentary로 했고 한국말도 어렵고 영어도 할 수 없으니까 머리 너무 복잡했어요. MPD 머리 복잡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아, 생각이 많을 때 레몬 사탕이지. 자, 그럼 우리도 점수를 마무리해야죠. 그쵸? 그럼 여러분, 데이브 점수, I'll give you Dave's 점수 for Infinite Last Romeo. Okay? 1, 2, 3까지입니다. 근데 데이브, why 3? 솔직하게 말하면 인피니트 보면 멋있어요. 잘생겼어요. 춤도 잘 추고 뮤직비디오도 멋있게 나왔잖아요. 근데 만약에 2년, 3년 전이었으면 진짜 4개, 5개 줄 수 있는데요. 이번 거 뭐 새롭게 한 거 없었어요. 그럼 인피니트 원래대로 멋있게 했는데요. 딱 보고 와, 이거 뭐야? 와, 멋있다. 전갈춤처럼 와, 이 춤 뭐야? 이런 거 없었어요. 진짜 멋있어요. 진짜 레알 멋있는데요. 딱 보고 그냥 <gasps> 이런 느낌 없었어요. 그래서 3개 주는 거예요. 근데 진짜 멋있어요. 제 의견이고요. MPD는 몇 개 줄 거예요? 4개? 5개요? 와우, 5개? 왜 5개 주셨어요? 네.
뭐야, 이거 MPD예요? MPD랑 같이 찍는 거예요? 그럼 친한 거 아니에요? 카톡 친구도 맞아요? 아, 친해서 5개 주는 거예요? 에이, 그러면 안 돼. 그래, 그 지 마음이고 귀엽고. <laughs> 아, 오늘 좀 어려웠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봤죠? 응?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뮤직비디오 commentary 엄청 기대됐죠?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데이브 믿지? 오빠 믿지? MPD 나 믿어요? 난 MPD 믿어요. I trust you, baby. 아무튼 지금까지 데이브 그리고 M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very much. Bye!